질문은 아니고요. 그냥 예, 신상 발언 좀.
죄송합니다만 여기는 신상 발언하기에는 적합한 자리는 아니라서 저희 지금 Q&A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럼 비보도 전제로 나중에 따로 하시는 거 어떨까 제안드립니다.
그 이제 여기 업무하는 것과 관계가 있어서요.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제가
근데 이거는 지금 대통령실 제가 대변인이지 않습니까? 대통령실의 업무에 관해서 제가 대신해서 여쭤보고 브리핑하는 자리지 않습니까? 네, 죄송합니다. 여기 국회가 아닙니다. 국회에서 상임위에서 신상 발언하는 것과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요.
근데 대변인, 그 대변인이 전에 그 잘못된 사실을 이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사이버 폭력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기자들하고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예, 회사에서도 이제 인사 조치를 당해서 사실 오늘 마지막으로 예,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 양해를 구하고 예, 말씀을
일단 제가 하나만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잘못 발언한 적 없습니다. 지금 다행히도 모두가 공개 발언으로 녹화가 되어 있는데요. 비공개 일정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 네.
예, 그 일정에 대해서 제가 예.
네, 근데 비공개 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쭤보시는 게 안 됩니다. 비공개입니다. 아예 엠바고가 아닙니다. 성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예.
엠바고는 일정한 시간과 공간에 대해서 요걸 지켜주세요라고 기자들과 약속하는 거면 비공개는 말하자면 대통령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하는 비공개 일정인데 비공개 일정임을 알고서도 물어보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비공개 일정이라고.
해당 일정은 바로 전날 미디어 오늘에 보도가 됐었고요. 미디어 오늘도 출입사입니다. 그렇다면은 출입사가
대통령실에서 비공개 일정이라 그 이후도 이전으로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비공개 일정입니다.
그렇다면은.
뒷내용도 더 있는데 못 들어주겠네. 결국 나 잘렸어. 네가 잘못했다 해줘. 얼굴 나오는 브리핑은 나빠요. 징징징. 아, CBS 왜 준성맘도 떠오르고 그러냐. 막.